자, 층층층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야호, 야호,
우리 영유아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기쁜 날, 우리 모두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아가야 알고 있니? 너는 소중한 사람. 하나님은 널 위해 세상 만들고 특별한 계획 속에 이 땅에 보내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셨네. 하나님을 찬양해요. 감사를 드려요. 모여요.
모여요. 다 같이 예배 드려요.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예배 드려요. 모아요, 모아요. 두 손을 곱게 모아요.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기도드려요.
예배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하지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손 모으고 찬양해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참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안식일을 맞이하여 부모님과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기쁜 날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부모님과 영유아 친구들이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을 왕처럼 모시며 살아가는 영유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모님과 영유아 친구들 코로나로부터 건강 지켜주시고 늘 그 마음의 기쁨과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그런 삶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오늘 이성진 목사님의 귀한 말씀 저희들 마음판에 깊이 새기고 그 뜻대로 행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늘 하나님 뜻 안에 사는 귀한 영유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부모님과 우리 영유아 친구들이 늘 친밀하고 친하고 잘 지내는 그런 사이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동전 하나 찬양 부르면서 하나님께 준비된 예물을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어요? 벌써 시원한 바람이 부는 10월 첫째 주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러 모이는 이 기쁜 날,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이름을 부르면 어떻게 해요? 손 번쩍 들고 저 여기 있어요. 힘차게 외쳐주세요. 여기. 사무엘은 어디 있나? 여기. 시후는 어디 있나? 여기. 예주는 어디 있나? 여기. 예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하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연재는 어디 있나? 여기. 시은이는 어디 있나? 여기. 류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리우는 어디 있나? 여기. 예주는 어디 있나? 여기. 우주는 어디 있나? 여기. 서아는 어디 있나? 여기. 준성이는 어디 있나? 여기. 지후는 어디 있나? 여기. 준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선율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지금은 무슨 시간일까요? 쉿! 귀 기울여 봐요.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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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요. 제자들은 잠잠하였다. 그들은 길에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것으로 서로 다투었던 것이다. 마가복음 9장 34절 말씀. 아멘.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 말씀 여행 시간. 목사님과 함께 성경 속으로 말씀 여행 떠날 준비 됐나요? 함께 외쳐요. 열려라 성경책! 짜잔! 어느 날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말했어요.
예수님이 이제 곧 왕이 될 거야.
맞아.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좋아해.
그럼 예수님 옆에서 누가 가장 최고가 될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제 곧 왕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예수님 옆에서 최고의 사람이 되고 싶어서 서로
내가 가장 최고야. 가장 최고는 나야. 내가 예수님 옆에 있을 거야.
이렇게 서로 다투었어요.
내가 최고니까 예수님 옆자리는 바로 나야.
아니야. 내가 제일 가까이에 있을 거야.
제자들은 서로 내가 최고라고 주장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장 큰 사람이 되고 싶니?
네, 예수님. 예수님 옆에서 가장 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럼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렴. 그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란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최고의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서로 돕고 양보하고 섬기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최고의 사람으로 자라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장 낮은 모습으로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래요. 우리도 서로 섬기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찬양으로 부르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